9월 13일 모니모 영어 퀴즈 I work for Google 이렇게 되고, 오늘의 영어 I am employed by Google 이렇게 되고, I'm a freelancer, not a company employee 이렇게 됩니다. 다음 누르고 젤리 받기 해주시고, KB증권 오늘의 콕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정답은 알리입니다. 알리페이 이렇게 되는 거고, 콕에서 옆에 넘겨가지고 읽고 20원 포인트 받고, 이거 나중에 다 쿠폰으로 바뀌죠? 쿠폰으로 바꿀 수 있죠? 하나증권 출석 체크해 주시고 OX 퀴즈 해가지고 정답은 X입니다. X이고, 3개 예측하는 건 오늘 안 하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알렉산더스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